여호수아 13장에서 14장까지 말씀. 13장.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셋 사람의 모든 지역과 그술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에고바 시월 시내에서부터 가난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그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 곧 가사족속과 아스도족속과 아스글론족속과 가드족속과 에그론족속과 또 남쪽 아위족속의 땅과 또 가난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아라와 아모리족속의 경계 아베까지와 또 그발족속의 땅과 해뜨는 곳의온 레바논 곧 헤르몬 산 아래 발가대서부터 하맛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버논에서부터 미스르봇 마임까지 산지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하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문하세반지파와 함께 루벤족속과 가족속은 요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와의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 까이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메르바 온 평지와 헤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족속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르앗과 및구슬족속과 마아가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산과 살르가까지 온 바산 곧 르바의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타롯과 에드레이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옥의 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냈어도 구슬족속과 마아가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구슬과 마아가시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에 가운데에서 거주하니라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더라. 모세가 로벤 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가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메르바. 메드바 곁의, 곁에 있는 온 평지와 헤스본과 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곧 디본과 바못, 발과 벳, 발무온과 야하스와 그대 못과 메바핫과 기랴다임과 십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사알과 벳보과 비스가 산기슭과. 벤녀 심옷과 평지 모든 성읍과 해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디안의 귀족 에위와 레겜과 술과 콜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사륙하는 중에 보르의 아들 점술과 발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루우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 그 강가라 이상은 루우벤 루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가치파 곧 가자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야셀과 길라암 모든 성읍과 암몬 자손의 땅 절반 곧라빠아의 아로엘까지와 헤스본에서 라맛 미스베와 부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있는 배다람과 뱃니무라와 숲꽃과 사본꽃, 헤스본왕 시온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네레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가짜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문하세 반지파에게 기업을 주었을 때, 문하세 자손의 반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 바산, 곧 바산왕 옥의 온 나라와, 바산에 있는 야일의 모든 고울 60성읍과, 길라 절반과 바산왕 옥의 나라 성읍 아스다롯과, 에드레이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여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레위 레, 오직 레위 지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었더라. 1 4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땅에서 받은 기업 곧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되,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요단 저쪽에서 주었으며, 내일 자손에게는 그들 가운데에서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모나세와 에브라임의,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습니다. 이 땅에 레위 사람에게 아무 분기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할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에게 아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레비 여호수에게 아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 40세의 여와의종 모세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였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내가 내 하나님 요와께 충성하였은 즉, 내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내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제 보소서, 여와께서이 말씀을 모세에 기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 오늘 내가 85세로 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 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 날에 들으셨거니와 그 곳에는 안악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헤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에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 아들 갈렙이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니라 헤브론의 옛 이름은 기레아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이었더라. 그리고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